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미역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 자, 이렇게 좀 불려진 미역을 조물조물 씻어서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둘러주시고, 저는 참기름 한 스푼 반을 넣겠어요. 이렇게 한 스푼 반. 국간장 한 스푼,
소고기 다시다 좀 넣습니다. 숟가락 두 스푼 넣을 거예요.
미역을 한참을 볶아주셔야지 진짜 막 감칠나게 맛있어요. 자, 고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졌으면, 색깔이 하얗죠? 이렇게 볶아졌으면 물을 부어주세요. 물을 이렇게 붓고 한참을 팍팍 끓여야지 미역국이 정말 맛있게 된답니다. 팍팍 끓었어요. 불을, 가스불을 끄고 간을 한번 볼게요. 까나리 액젓이에요. 한 스푼, 한 스푼만 넣을게요. 자, 맛있는 미역국이 완성됐어요.